안녕하세요. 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는 진짜중고차입니다. 오늘 역시 또 자랑할 만한 구형 G80 차량이 지금 방금 올라와서 많은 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3.3에 4륜 장착되어 있고 스마트 센스와 컴포트까지 여러가지 옵션 다 갖추고 있는 딱 10만 킬로 주행한 18년형 G80입니다. 색상도 너무 매력적이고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갖춘 차량인데 전차주분이 워낙 깨끗하게 사용하셔서 준신차 같은 실내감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G80, 오늘 옥상에 올라가서 오늘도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그럼 옥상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가 보이는 장치를 개인적으로 달아 놓으셔서 이것저것 정보들이 확인이 된대요. 차량 신경 쓰신 만큼 여기저기서 티가 나기 마련입니다. 실내가 어두운 계통이기 때문에 밝은 옥상에 가서 꼼꼼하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18년 형식이라고 하기에도 정말 무색할 정도로 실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 주행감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전시장 옥상을 올라가다 보면 하체에서 부분적으로 소음이 나기도 하는데 하체 소음 하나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고요. 외관이나 내관 역시도 아, 이분은 차를 아끼셔서 사용하셨구나 라는 게 바로 느껴질 정도의 컨디션 아주 좋은 차입니다. 옥상에 도착했고 저희 자리로 가서 이 차량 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옥상에 올라왔는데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옥상에 바람이 너무 부는 관계로 실내 전시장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밝은 곳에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옥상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카메라 음량이 입력이 안 되는 관계로 실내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형 10만 킬로 주행한 3.3 구형 G80 모델입니다. 구형이라고 하기에 무색할 정도로 깨끗한 외관을 가지고 있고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모두 차주분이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을지 짐작이 갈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먼저 앞에 엠블럼과 그릴부터 보시면 전방 반사판까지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 헤드라이트입니다. 마치 새 것처럼 깨끗한 모습입니다. 데이라이트의 모습이고, 항상 범퍼는 제일 앞에서 바람과 충격을 맞이해서 지저분하기 마련인데 저희가 상품화하면서도 깨끗하게 또 손봐놓은 것도 있지만 워낙 깨끗하게 관리하신 차량이라 흠집 하나 없이 말끔한 모습입니다. 제일 데미지를 많이 입는 본네트인데요. 본네트 역시도 돌튀김이나 상처 없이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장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부족한 면이 있다면 상품화를 완벽히 해서 내놓기 때문에 외관에 대해서는, 저희 상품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게 없습니다. 자, 측면에서 보시면 운전석 쪽 도장 상태, 문콕이나 상처 없이 깨끗합니다. 자, 휠복은 다 맞춰놓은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휠 타이어 상태 새 차처럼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이드도 지금 구매하시면 충분히 한동안은 타실 수 있을 정도로 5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타이어로 가겠습니다. 썬팅 역시 깨끗한 모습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썬팅이 변색되거나 들뜸 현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차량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뒷좌석 휠 타이어 보시면 깨끗하게 휠복원 맞춰 놓아서 세월의 흔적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뒷타이어 역시도 트레이드 비슷하게 남아있고요. 뒷 후면부 모습입니다. 번호판은 저희가 상품화 등록하면서 새 것으로 바꿔놓은 것이기 때문에 번호판 상태 깨끗합니다. 트렁크 역시 많이 사용하시지 않아서 깨끗한 모습. 썬팅은 레이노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플래시를 한번 켜볼게요. 대부분 트렁크는 많이 사용 안 하시기 때문에 대부분 차량들이 깨끗한 편입니다. 뒷범퍼의 모습, 상처 있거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범퍼도 유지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도장 상태입니다. 역시도 저희가 말끔하게 상품화 해놔서 스크래치나 상처 전혀 없습니다. 조수석 쪽 뒤쪽 휠타이어 상태고요. 상태 비슷합니다.
언덕을 넘거나 방지턱을 지날 때 손상이 많이 되는 사이드 부분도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쪽 휠타이어 모습입니다. 외관 상태, 동급 G80 중에서는 매력적인 색깔을 갖고 있고 상태 최상급이라고 자신할 수 있을 정도로 부족한 부분까지 마저 상품화해 놓은 모습입니다. 구형이라고 칭하지만 아직까지도 고급스러움 유지하고 있는 디자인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참 웅장하고 좀 세련되게 예쁘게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차량 이제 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쪽 도어 썬팅 상태 깨끗하고 메모리 시트와 버튼류들도 손 많이 닿는 부분들도 깨끗하게, 또 발에 스치는 부분들 깨끗하게 사용하신 흔적이고요. 사이드 전동 시트, 시트 상태도 대부분의 차량 운전석이 가장 많이 사용하기 마련인데 얼마나 아껴서 쓰셨는지 가늠이 될 정도의 차량입니다. 옵션 빠진 거 없이 다 들어가 있고 전동 핸들, 주행거리 지금 10만 킬로 딱 주행한 차량입니다. 산타페시아 부분도 플래시를 켜서 밝혀드리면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게 자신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 walk-in 스위치 돼 있고요. 썬루프, 이 차의 자랑이죠. G80에 썬루프 있는 차량 특히나 인기가 많은데 이 차량은 썬루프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신차급의 시동을 거는 것처럼 조용한 엔진 소리를 보여줍니다. 자, 요렇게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가 같이 되는 요 룸미러에 모니터를 달아 놓으셨습니다. 블링크 작동 잘 되고요. 스피커를 보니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된 모델입니다.
선루프만 열어도 분위기가 많이 환해지는 모습입니다. 뒷좌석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뒷좌석 거의 사용 안 하신 듯 깨끗하고요. 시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가지 뒷좌석 편의를 위한 컴포트 패키지, 통풍이나 열선, 시트 각도 조정 등 편안하게 뒤에 분들, 가족분들 VIP 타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차가가 많이 고가였지만 지금은 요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을 구매하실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경제적으로 엄청난 이득이 아닐까 싶습니다. 커튼과 시트 상태, 차량 상태 등이 차량을 아껴 타신 흔적이 그대로 보입니다. 운전석 쪽 역시 운전석 전동 시트, 시트 상태 새 거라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컨디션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엔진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영상에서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소음 없이 조용한 엔진 상태, 누유 누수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희는 대형 세단만을 취급하다 보니 객관적으로 컨디션을 판단할 수 있는데, 이런 차량들은 소개시켜 드려도 충분히 자랑거리가 되겠다라고 하는 차량들을 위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쇼츠로도 많은 분들에게 상품들을 소개시켜 드리지만 이렇게 특히나 컨디션이 좋고 구매하시면 고객님께 정말 이득이 되는 차량들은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거리가 멀어서 직접 저희가 있는 인천에서 방문 상담하시기 어려운 분들은 저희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배송하는 홈서비스 거래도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절차에 대해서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영상이나 긴 영상이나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매물은 저희가 직접 상태를 검증하고 그리고 인정된 차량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보시거나 상담 받으셔도 좋습니다. 저희가 자신 있지 않으면 이렇게 많은 분들이 보는 곳에 영상으로 올릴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으로 많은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18년형 10만 킬로 주행한 G80 놓치기 아까운 매물이니 혹시라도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